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스노우화이트 이격 성능 후기 남겨보려 합니다. 네, 앞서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선 결론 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케 맞아요. 사이케 맞습니다. 자, 근데 얼마만큼 차이냐가 좀 궁금하실 텐데 확실히 써보니까 라피보단 센 건 맞습니다. 라피가 그렇다고 퇴물은 아니에요. 다시 말하지만 라피는 이중 우코입니다. 범용성 라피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지금 스노우화이트 굉장히 사기적인 게 이 친구가 PVP 개사기예요. 지금 PVP 개사기고요. 버충이 말이 안 돼요. 두 발 때리면 풀 버충 됩니다. 거기다가 지금 접대도 안 받은 상태에서 딜이 이상하게 나와요. 지금 이상하게. 뭐 잠깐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제가 라피 우코 때렸을 때 이렇게 나왔어요. 라피는 풀코광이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스노우화이트 우코 때리니까 이렇게 나와요. 낫잖아요. 풀코광이야, 풀코광 얘는. 근데 명함이야 지금 명함. 물론 일레그가 우코 올려주긴 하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낮거나 절대 그런 건 아니고, 애당초 이 접대를 받는 것도 하나의 뭐 능력이니까. 특히 이게 라피는 또 이 사격장에서는 되게 잘 나와요. 근데 얘는 사격장 이렇게 원래 안 나오는 애들이야. 이제 접대가 빠져거든 거의 다. 이런 관촉 이런 거 파츠 없어가지고. 거기다가 라피가 비우코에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스와도 비우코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말했지만 명함에다가 방금 걔는 풀코광이야. 근데 대충 보시면 알겠죠. 근데 라피보다 압도적으로 세진 않아. 확실히 그 전에 계산한 대로 막 보니까 대충 한 1.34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라피의 1.34배. 근데 접대를 안 받은 상태에서 관통이나 이런 거를 이제 제대로 써먹을 수 없다 보니까 이래서 이런 거고, 일단은 충격적인 거는 그 하베스터가 2분 컷 나요. 2분 1초 컷 났습니다. 이게 좀 놀라웠어요. 하베스터 같은 경우는 라피 써가지고 우코가 안 맞지만 라피가 가장 세가지고 2분 31초, 스롯이 뭐 2분 24초 이랬는데 2분 1초 만에 잡았어요. 그래서 하베스터 이런 거는 다 갈아 끼게 될 것 같고, 이 정도 성능이면은 일반적으로 스테이지 돌릴 때 보통 이제 스테이지 돌릴 때 뭐 이렇게 고정이거든요.
바로?
이 자리에 이제 라피 쓰냐 누구 쓰냐 이게 정도 되는데 그냥 뭐 편하게 써도 될 것 같아요.
문제 없어.
사실 헬름 들어간 게 버충 때문에 들어간 게 좀 컸거든요.
지금
헬름이 스테이지 일반적으로 버충 빨빨 땡기느라.
문제 없어.
근데 이러면은 헬름이 굳이 필요 없을 수도 있어. 물론 헬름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크라운의 이 스킬을 켜줘가지고 그럴 수 있겠지만, 근데 이제 쓰다 보면은 충분히 커버가 될 것 같아.
함께 가자. 밖에서가 좋으신 겁니까?
예, 이런 식으로 진짜
함께 가자. 퀸을 죽이러.
버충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냥 진짜 말도 안 되게 세고, 그러니까 버충이 진짜 두 발 치면은 찹니다 여러분들. 두 발 치면 차요. 요거 그냥 직접 보여드릴게요. 말이 안 돼서 이게. <laughs> 자, 물론 이제 한 방 치자마자 바로 차진 않고 순차 데미지가 들어가고 나서 차긴 해요. 근데 말이 안 됩니다. 봐보세요. 자, 한 대, 빵, 빵 찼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충격적인 게 여러분들 PVP 스레나에서 5명 다 타겟 됩니다.
상황 종료. 아직 멀었다.
모든 적 니케 5명 다 타겟 된대요. 다 타겟 되고 그만큼 버충 차고 다 차요. 말도 안 돼요. 차속이 아무리 1.2초라지만 이 정도의 버충량은 지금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얘가 한 발만 때리면 사실상 그냥 버스트 켜지는 수준이에요. 나머지들 옆에 때리잖아. 나머지들 때리고 얘가 한 대 딱 때리면은 다다다다 하면서 반 차면서 나머지를 반 채워가지고 한 번에 버스트 빠바박 날아가는 거야. 스레나나 챔레나는 그냥 지금 난리 났고요. 난리 예정이고요. 일반적으로 PVE나 P 이런 데서 다 좋을 수밖에 없는 세팅입니다. 지금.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사기적인 니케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의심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사기가 맞다. 근데 이제 뭐 메타를 뒤흔들 정도로 막 그냥 다 이 정도로 하냐 하면은 결국 냉정하게 봤을 때 순행에 그냥 겁나 센 얘가 나왔고 순행이지만 이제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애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막 모으니까 다 짓밟을 정도 아니다. 물론 라피보다 세면은 제일 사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앞서 말했지만 라피는 우코가 두 개입니다. 그래서 굳이 따지면 사용률만 따지면 라피가 더 높을 것 같긴 해. <laughs> 사용률만 따지면은 우코 망게임이라서 라피는 또 일벌어 쓸 수 있고 그래가지고. 근데 아무튼간에 범용적으로 썼을 때 어디든 쓸 수 있는 강력한 니케 한 병이 나온 거라서 굉장히 반가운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솔레에서도 이렇게 되면은 이 정도 체급이면은 일반적인 솔레도 우코 안 맞더라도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의 딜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공격 증가 높아가지고 뭐 일반적 스테이지 다 좋아요. 네, 자공증이 엄청 높아가지고 100%가 넘어가가지고 빨주력 밀기도 좋고 아무튼 성능이 매우 매우 사기적인 니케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 세팅 좀 이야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세팅. 자, 세팅 같은 경우는 우월코드 공증 장탄입니다. 근데 우월코드 공증은 역시나 가장 많이 그냥 4우코 4공증 최고인데 장탄은 몇 줄 정도냐? 지금 제가 한 줄 정도만 들고 있는데 한 줄에서 두 줄 정도? 두 줄 정도 있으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어떤 조합 좀 다를 것 같아요. 장탄 무한조합 써버리면은 뭐 아예 필요 없긴 한데 일반적으로 이런 데 썼을 때 그래도 평타를 쳐야 이제 좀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 장탄은 한 줄에서 두 줄 정도 챙기면 좋고요. 뭐 나머지는 크와크피로 도배하면 될 것 같습니다. 크와크피, 고점은 크피인데 뭐 안정성은 크왁이고 그래서 크와크피. 그리고 지금 질문 중에 제일 많은 거 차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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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속 제발 버리세요. 필요 없습니다. 차속 고정입니다. 이 스킬의 차지 시간 1.2초 고정이에요. 리버렐리오는 차속 증가를 면역이라서 그 전에 받는 효과는 받는 건데 이 친구는 그냥 기본적으로 전투 들어가는 순간 어떤 걸 받든 간에 1.15 고정입니다. 고정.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차속을 줘도 아무 의미가 없고요. 차댐은 어떠냐? 나쁘진 않은데 크와크댐이 더 value가 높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뭐 세부적으로 돌아가면 뭐 이야기 있는데 차댐보다는 크와크피가 더 value가 높다라고 생각하시고, 네, 459, 4공중 1, 2장타에다가 크와크피 끝! 차속 없어도 돼. 차댐 중간에 40, 45 뽑다가 나오면은 놔두는 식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큐브는 그냥 재앙적 큐브 고정입니다. 네, 차속 안 받고요. 열발령 큐브도 별로 의미가 없고 재앙적 큐브 껴서 재앙적 채 눌러가지고 장전 타이밍을 최소화시켜서 딜량을 올려주는 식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킬작 같은 경우는 버릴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다 올리세요. 그냥 다 사기해서 다 올려야 돼요. 1스킬에 이제 주력 데미지인 순차 공격 정말 중요하고요. 계속 올라가고요. 2스킬에 있는 공격력 증가도 버릴 수가 없고 버스트는 당연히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다 올려야 돼요. 4, 4, 4, 7, 7, 7, 10, 10 그냥 10, 10 뛴다고 생각하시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수로시 어떠냐 하는데 수로시는 어차피 샷건 되게 잘 쓰기 때문에 네, 걱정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간에 범용성 좋은 순행의 사기 니케가 한 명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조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순행 우코다! 순행 우월코드가 맞다! 그러면 이제 수레그랑 쓰는 게 가장 깔끔해 보긴 합니다. 물론 이건 솔레 열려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몰빵 칠 거면은 지금 이게 가장 좋긴 해요.
함께 가자. 퀸을 죽이러.
이제 수레가 가지고 있는 이 우월코드 증가, 예, 우월코드 공격 데미지 증가, 네, 시공정 이런 게 있어가지고 수행아군에게 요거를 몰빵해가지고 네, 데미지가 강하게 나올 수 있다. 근데 뭐 우코가 아니면 이 자리에 에이다가 들어가거나 하고 뭐 다른 뭐 맥스라든가 뭐 기타 등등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는 고정이 아니고요. 몰빵했을 때의 이야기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잠깐 제보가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테스트 해보니까 미란다 썼을 때 있잖아요. 미란다랑 쓰면 좋냐? 요건 조금 더 딜 계산 해보겠습니다. 왜냐, 원래는 적용이 안 돼야 되는데 첫 타에 적용이 돼요. 첫 타에 지금. 그러니까 이제 미란다가 원래는 이제 한 발 유지 크리틱 확률 증가를 주잖아요. 근데 이게 한 발 쏘는 순간 소모가 돼서 크리가 안 터져야 되는데 한 발 쏴도 한 발 쐈을 때 들어가는 15발의 저 미사일에는 크리가 터집니다. 근데 두 발부터 안 돼요. 근데 이게 딜량이 미란다가 들어갔을 때 더 높은지 아니면 일반적으로 다른 이야가 더 높은지 이거는 조금 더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바로 준비하도록 하고요. 이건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하다. 가능성이 없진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 조금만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되면 아마 크뎀이 좀 효율 더 잘 받을 수 있어요. 요거는 좀 더 연구하는 걸로. 뭐 최적화 조합은 좀 다르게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그냥 무지성으로 라피랑 스노우화이트 집어 넣어가지고 딜러진 갈아 껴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속성 맞춰서 가져가는 게 좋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썼을 때는 그냥 무지성거리 2명, 3부 2명 집어넣고 사용하셔도 무방할 정도로 일반 스테이지 정말 좋습니다. 특히나 이 타겟 잡는 게 사기여가지고 0.2초마다 잡는 거라서 중간에 몹들이 리필되잖아요. 그럼 막 공격하다가 내 공격이 막 날아갈 때가 있는데 이 리필되는 순간 0.2초 지나면은 바로 타겟 잡아가지고 바로 때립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친구라서 그냥 사용하세요. 네. 사용하시고 그냥 뽑으시고 열심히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뭐 나머지 좀 더 연구 이런 것들은 바로 내일 영상에 이거 연구 좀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고요. 일단 바로 최대한 빠르게 성능 테스트해서 궁금해하실 후기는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